오늘은 기쁜 소식이에요. 즐거운 날이에요. 나의 소원을 듣는 날이에요.
이거 어차피 편집할 거야.
<laughs> 편집하면 죽어요. 아, 저 들어와야 되는 거죠.
아, 이뻐. 인사해. 이름을 뭘로 하지?
그냥 가리는 게 좋거든요.
아, 그럼 집을 사지 말고 울타리를 사야겠다.
아, 일단 울타리 나중에 집 사도 돼요.
네.
저희 강아지도 나중에 사줬어요. 방석 같은 거 좋고 담요도 좋아요. 담요도 많이 안 들어요.
담요 많잖아.
아, 그래. 담요 하면 되겠다.
담요 많이.
이제 갑니다. 이름을 뭘로 하지? 아직도 고민이에요. 귀여워. 아가, 여기 보세요. 아가, 여기 보세요. 벌벌 떠는 것 봐. 아, 진짜 귀엽다. 까꿍! 이름은 까꿍으로 지었어요. 울타리 이렇게 해주고 바닥 추울까봐 일단 매트, 요가 매트 바닥에다 두고 그 위에 패드 다 깔으라고 해야 된다 해서 인사하세요. 까꿍입니다. 까꿍!
아이고야.
활발해서 좋다.
그니까.
일단 그러면 공부하려면 지방이야, 지방.
귀여워.
계속 하면은, 내가 하고 있으면 일부러 실기충 하면 메모
까꿍 맛있어?
얘들이 생각하는 지원들 몇 번이 되나 봐.
몇 번
그리고 서울대, 고려대, 뭐 한양대, 서강대,
여기 이쪽으로.
중앙대.
수학여관이야 들어가.
아, 근데 대학은 했어요. 저는 약간 인서울 전형? 뭐 상황이 좀 안 좋아지면서 제가 좀 게으르기도 했어서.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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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덤벼, 덤벼.
근데 이번에 만약에 고등학교
덤벼, 덤벼.
이제 기름 먼저 전송 안 돼.
제가 하고 싶은 공부 좀 열심히 해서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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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의대라고?
좀 마지막에 다 대학 정할 때 저는 제 수학 보고 지금은 수학이 제일 못하고
집에 해놓고.
그럼 수학 잘해.
그래도 좋아요.
자, 그럼 한 가지만 물어보자.
어?
수학 성적이 얼마나?
뭔 소리야?
지금요?
어머.
솔직히 얘기해.
뭐야?
아, 지금은
얘 봐.
어머나.
어찌 이래?
어?
그래. 신발.
놀다가 지쳐서 지금 자고 있어요. 잘 자, 까꿍아.